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671일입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비인격적인 사람. 한두 번의 거짓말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위기에 몰린 사람이 곤란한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거짓말도 하면 할수록 늘어납니다. 사실을 말해도 크게 손해날 것이 없는데 자연스럽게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이 떠오르고 입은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내뱉습니다. 어느새 거짓말을 일삼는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본인이 거짓말쟁이가 되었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거짓말을 너무 자연스럽게 하면 이제 하나의 습관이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거짓말이 반복됩니다. 그러나 입은 속일 수 있어도 눈빛과 표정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불안한 기색이 역력한 표정과 떨리는 눈빛이 거짓말을 하는 자신을 드러내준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습니다. 한번 실망으로 물든 인간관계의 얼룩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고 인격적으로 더 가까워지기 힘들다라는 것을 판단되었습니다. 그로서는 안타깝지만 나로서는 인간관계의 끈을 놓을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2023년 9월 9일 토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